자, 원이 있다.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시킨 원과 이 원이 외접한다고 했습니다. 원이 외접한다는 의미는 원과 원이 이렇게 바깥쪽에서 접한다는 거고, 그러면 이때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 얘를 d라고 한다면 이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반지름의 합과 같습니다. 그래서 중심 사이의 거리 구하고 반지름 두 개 더해서 같다라고 하면 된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원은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움직였다. 얘를 그냥 첫 번째 원이라고 하자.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영, 영에서 a, b로 바뀌고, 그 다음에 반지름은 여기가 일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은 중심의 좌표가 x제곱, 여기 이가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y제곱은 일이 되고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영이 된다. 이때 반지름이 일이 됐습니다. 그러면 얘와 얘의 거리가 이가 되면 되겠네. 그러면 루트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a 플러스 일의 제곱, b제곱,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여기 이랑 같으면 됩니다. 양변 제곱해버리면 사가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식 정리하면 어, a제곱, 그 다음에 b제곱, 어, a제곱 이 에이 일, 어, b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사가 됐다. 자, 이렇게 됐는데 뭘 구하라고 했냐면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어떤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면 전부 다, 다 이렇게 풀면 돼. 이 식을 어떤 다른 문자 k라고 두고 그러고 나서 조건에 맞춰서 생각하면 된다고. 자, 여기에서 이 에이 더하기 b를 k라고 두면 우리는 이제 k의 최대를 구하면 된다. 그럼 여기에 집중하라고. k의 최대야. 그러면 여기에서 식을 변형을 해서 들어가면 b는 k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고 b 자리에 대입하자. 그러게 되면 여기는 a제곱 이 에이 더하기 일에다가 얘를 제곱하면 되지. 얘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에이 그 다음에 k제곱 그 다음에 오른쪽에 사가 있다. 자, 이 식 정리하게 되면 오 에이 제곱에 a로 묶어내게 되면 두 배의 a 일, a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이 케이 에이, 그 다음에 상수항은 여기 일이 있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k제곱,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이 식의 지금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된다. 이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잘 보세요. 여기에서 이제 숨은 조건이 있는데 우리가 이 A는 무조건 실수가 돼야 되지, 맞지? X축 방향으로 허수만큼 움직일 수는 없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어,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 A가 실수라는 조건을 써야 됩니다. 됐어. 그래서 A가 실수라는 조건을 써야 되는데 그러면 판별식이 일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곱해버리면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십오가 된다. 정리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케이 제곱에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케이 그 다음에 일 나오고 여기 십육이 될 겁니다. 자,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고, 크거나 같아야 되고 여기가 사 케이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인수분해 해버리면 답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오. 근의 공식 그냥 썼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오. 그러면 K, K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이게 될 겁니다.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루트 오.